안녕하세요. 2021년 2월 10일입니다. 수요일이고요. 어제 내일부터 설날 연휴가 들어가죠. 물론 거리두기라든가 웬만하면 고향에 가지 말라 이런 게 있고 그런데 이게 좀 적절하게 판단을 하셔갖고 아주 어쩔 수 없을 경우는 이제 5명 이상 모이지 않게끔 해서 이렇게 뭐 하는 것이, 저는 저만 어제 잠깐 갔다 왔어요. 이제 저랑 뭐 어머니, 모님 그리고 뭐 이렇게 있으니까 5명이 안 되죠. 잠깐, 그것도 짧게. 올해 이제 여러 얘기를 드리고 싶었지만 이제 아무래도 위험하죠. 왜냐하면 뭐 접촉 시간이 아무리 마이크 쓴다 하더라도 잠깐 이제 뭐 다른 형제들은 또 이제 내일 모레 이렇게 하는 거죠. 아마 대부분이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 사람들은 뭐 여행을 간다는데, 여행은 좀 왜냐하면 여행지의 사람 붐비고, 그러니까 여보는 가능하면 이렇게 웬만하면 거리두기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어제 용인에서 벌어졌던 10세 여자아이의 물고문 학대 치사? 뭐 이렇게 표현해야 되나요? 사건. 부검 결과가 나왔는데 속발성 쇼크에 의한 사망. 지금 익사는 아닌 거다. 왜냐면 익사를 하게 되면 이제 폐나 이런 데 물이 들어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익사의 어떤 증후군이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건 이제 죽은 다음에 들어간 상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제가 판단한 것이 제가 판단한 스테이징과 연관이 될 수 있겠다. 만약에 익사라고 하면은 물에 넣어서 죽인 거잖아요. 그러면 그건 욕조의 스테이징과 관련 없죠. 그거는 그냥, 그리고 이 폐가 차 있을 테니까, 폐에 물이 차 있을 테니까 그걸 굳이 거기서 스테이징할 이유는 없겠죠. 근데 물론 시간이 내는 거를 벌기 위해서 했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거꾸로 지금 얘기되는 거로 봐서는 아마 다른 방식으로 폭행이라든가 아니면 어떻게 해서 죽인 후에 욕조에 넣어서 뭐 이렇게 했을 가능성, 아니면은 말 그대로 물고문하는 과정에서 속발성 쇼크. 그러니까 이건 속발성 쇼크라는 건 그겁니다. 이 폭행을 당하고 그러면 피하에 출혈이 생기죠. 멍이 드는 거죠. 근데 그것이 생기면서 심장의 흐름에 혈류에 부담이 된 상태가 그게 갑작스럽게 많이 생기면은, 일부 생기면 사실 상관없지만은 그렇게 부담이 안 되지만은, 또 하나 이 어린아이가 그 폭행의 공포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러니까 두 가지가 같이 해서 쇼크사라고 하는 건, 쇼크사라는 건 심장이 멈춰지거나 아니면 그랬을 가능성인데, 그러니까 폭행에 의한 쇼크사, 그럼 살인일 수 있는 거죠. 폭행치사 살인. 이제 거기까지는 됐어요. 거기까지는 이제 수사가 진행됐는데, 그 다음 사실은 물 고문은 스테이징이고 그 이전에 다른 어떤 것이 있었고, 왜냐하면 지금 결박흔이 나왔다 그러니까 결박흔이 물고문과 무슨 관련이 있지? 그죠? 그러면은 사실은 결박흔과 그 이전에 어떤 행동했던 폭행이 관련된 죽음이 있었고, 그 뒤에 그것을 은폐하기 위해서 뭐 물이 사용되지 않았나. 근데 또 그 물이 사용된 물고문 같은 경우도 더더욱 더 비난받을 일인데, 그 두 부분을 지금 경찰이 면밀히 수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다른 어떤 원인이 있다고 하면은 그것은 정밀 부검이 한 2주 후에 나타나니 그때 나올 수 있겠죠. 일단은 지금은 속발성 쇼크사 정도. 가끔 이런 걸 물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린이집에서 뭐 엊그제 계속 나왔던 건데, 인천의 어린이집에서 학대를 했다. 국공립 어린이 특수학교, 특수 어린이집이죠. 그냥 뭐 거의 뭐 쿠션을 휘둘러 갖고 얼굴로 때리든 거 집어 던지고 막 이 아이들이 자폐 증상이 있고 이제 장애가 있는 아이들 질질 끌고 갔다 가두고 뭐, 그러니까 왜 이럴까? 이것도 하나가 아니라 오히려 대여섯 명의 어린이집 교사가 모두, 그러니까 이것은 집단 심리죠. 만약에 혼자 이것을 다 하라고 하면 하기가 힘들 겁니다. 근데 일종의 죄의식이 중화가 되는 거죠. 범죄 자체가 중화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5명, 6명이 했는데 다 같이 하니까 그 중에 하나라는 생각 때문에 범죄의식 자체에 죄책감이 덜하거나 오히려 그 속에 참여하지 않으면은 자기도 다른 어떤 왕따를 당하는 그런 것 때문에 집단적 심리에 의해서 학대가 발생할 수 있다. 폭력적 학대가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특히 힘이 없고 오히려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 말을 못하고 행동이 좀 다른 애들과 다른 아이들 같으면 더더욱 학대를 당한다. 지금 이 용인에 있는 10살짜리 아이도 마찬가지죠. 장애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부모로부터 일종의 버림을 받았다고 하나요? 그러니까 자기 부모는 이혼을 했고 어머니는 뭐 자기 친모는 직장 이런 거 뭐 이사 때문에 아이를 돌볼, 그러니까 일종의 버려진 아이 개념인데 그 아이를 자기가 맡아준다는 명목하에 상당히 심각하게 학대를 했어요. 근데 참 희한한 거는 이 이모, 이모부한테 3명의 아이가 있어요. 12살, 5살, 2살 이래요. 아마 대충 맞을 겁니다. 그 셋. 그러니까 아이가 3명이면 좀 많죠. 요새 같은데 12살짜리 뭐 이렇게 되니까. 그럼 이것은 연관이 있다. 그러니까 이게 선후차의 관계가 있나? 그러니까 육아 스트레스 때문에 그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건가? 아니면은 아예 원래 이 사람들은 아이를 낳고 그 아이들을 괴롭히는 것 자체로 특정한 심리적 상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일 수 있다. 그렇게 일종의 폭력적 사회화가 된 사람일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이유 때문에 스트레스를 푸는 방식으로 자기 조카를 데려와서 똑같이 하다가 죽게 만들었다. 그러면 자기 아이들한테도 분명히 폭력적인 학대 상황이 있어야지 맞는 거다. 지금 이 얘기되고 있는 이 국공립 특수 어린이집이라든가 아니면 어린이집이라든가 이런 데 다 보면 아시겠지만은 어린이 교사나 이런 사람들이 한 명만 학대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럿이 같이 해요. 그리고 알고서 서로 묵인하고 오히려 더 방조하고. 그러니까 이런 것은 집단적인 어떤 학대 심리가 작용되는 거, 이건 면밀히 연구를 해야 될 거라고 봐요. 저는 그냥 대충 추정 정도, 집단 심리랑 아니면 또한 힘없고 표현을 못하는 아이일수록 우리가 영아살인에서 발생하는 것처럼 좀 더 심각한 형태의 운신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말을 표현을 못한 것에 대해서 폭력적 행동을 함으로써 더더욱 자신의 폭력성을 확대시키고자 하는 그런 심리적 상태가 아닐까. 근데 이거는 CCM에서도 sadistic murder 정도로 구분하지 다른 부분은 명확히 나타나지 않아요. 그리고 DSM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이런 심리 상태에 대해서는 명확히 규정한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새롭게 규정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지금 있는데 규정이 안 된 부분이겠죠. 그리고 지금 이 용인에서 벌어진 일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지금 사실 실제로 사건은 계속 나타나는데 그냥 단순히 아동학대, 치사라고만 보기는 어려운 그것을 구성하고 있는 상당히 많은 심리적인 특성에 대한 연구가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뭔지 모르는 거죠. 그리고 수사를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그냥 죽였어? 어떻게 죽였어? 이 정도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왜 이런 아이들을 공격하고 이런 행동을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해야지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게 나타나잖아요. 그럼 예를 들면 국공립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그런 사람들의 5명 이상을 분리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그런 특성인 사람들을 걸러낸다든가 그걸 어떻게 확인한다든가. 그리고 지금 이 경우 같은 경우도 특정의 이제 어디 맡겨진 조카 같은 경우에 특성이 나타나는 이게 어디서 왔는지 어떻게 심리가 왔는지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상당히 할 일이 많죠. 이런 부분에서 저도 추정은 할 뿐 확실히 구분은 못하겠어요. 일종의 범죄는 존재하지만 실제로 그것이 뭔지는 아직 구분이 안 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따가 이제 오태훈 시사본부에 가서 제가 여러 가지 얘기도 할 텐데 상당히 이런 사건이 벌어지면 가슴도 아프고 난감하죠. 너무 불쌍하고 명복을 빈다고 하는 것만으로도 부족하죠. 예방을 했어야 되는 거죠. 지금 정인이 사건에 관련된 3차 사건 부실에 관련된 경찰관 전원이 중징계, 정직 3개월을 받았다고 하는데 정직 3개월이 중징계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규정상 중징계지만 사람들 생각에 좀 미흡하죠. 근데 어쨌든 그렇게까지 해서 그렇게 정직 3개월이 나온 예는 없었으니까. 그런데 워낙 그 사건 자체가 크니까 책임은 누군가 져야죠.
어쨌든 지금 다 떠나서 계속 아동학대, 특히 어린이집, 특수학교 어린이집, 그냥 어린이집에서의 집단적 학대, 그리고 이런 형태의 아동학대, 그러니까 이제 친모나 친부에 의한 아동학대부터 시작해서 근친에 의한 아동학대의 독특한 양상들이 한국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이걸 빨리 캐치해서 연구를 해야 돼요. 규정해야 돼요. 그게 참 부족하다는 것 때문에 이건 그냥 개인이 아주 나쁜 사람이어서 뭐 기본 전제가 되겠죠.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설명하기가 참 모호한 부분이 있어요. 참 그렇습니다. 지금 조금 전향적인 판결이 나왔는데요. 강제 키스, 이게 강간하려고 하는 남자 범죄자 놈의 혀를 물어갖고 3cm를 절단한 20대 여성이 정당방위가 인정됐다고 해요. 실제로 이건 정당방위가 돼야 돼 맞죠. 이게 이제 지난해 7월 19일 날 부산 서면에서 술에 취한 범인 A가 술에 취한 여성 B를 발견하고 드라이브를 제안한 뒤에 승용차에 태워서 산으로 데려가서 강간을 시도했는데, 그러니까 잠든 여성의 청테이프로 묶고 강제로 키스를 했는데, 그때 이제 혀를 피해자가 가해자를 절단했어요. 그게 당연히 강간은 미수 되겠죠. 근데 이 범인놈은 가는 도중에 청테이프, 콘돔, 소주를 구입한 것을 봐서 이건 뭐 계획적인 부분이겠죠. 근데 이 범인놈이 오히려 맞고소를 한 거예요. 중상해로 피해자를. 당연히 피해자도 강간치상으로 고소를 하게 됐고, 근데 검찰에서는 정당방위. 뭐 이건 타당한 판결이라고, 타당한 결정이라고 봅니다. 오히려 이런 것을 일벌백계 해야죠. 이런 그 강간범들은. 그리고 지금 쏘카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초등생 납치 성폭행에 쓰인 쏘카 내부 규정 작동 안 했다. 왜냐하면 이게 무슨 일이냐면, 지난 6일 오전 11시에 충남현 경찰서에서 아동 실종 신고가 접수돼 갖고, 이게 이제 30대 용의자가 13세 아이를 이제 채팅방에서 나서 납치. 그러니까 그러면 부모의 신고를 받고 경찰이 차량 번호를 CCTV 추적하니까 했는데, 이 쏘카 차고지에서 발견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CCTV를 찾아보니까 자신의 집으로 데려간 거죠. 그러니까 차고지에서. 그러면 그 범인놈이 쏘카에 등록한 어떤 정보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쏘카에 빨리 너 인적 정보 달라고 했는데 쏘카는 영장을 가져오라 라고 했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 납치 때문에 긴급한데, 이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요럴 때 디지털 영장 같은 경우 이게 필요하지 않을까. 근데 현재 제도에는 그걸 못하니까. 근데 경찰이 설득을 한 거죠. 했는데 아니, 영장 가져오니까. 근데 그 다음날 수색영장을 받아서 이렇게 했어요. 근데 문제는 당일날 이제 범죄는 다 끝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쏘카의 지금 이 책임은 면할 길이 없다. 쏘카 내부 규정에도 영장이 없더라도 위급 상황이면 공문으로 분명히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쏘카 니네들은 뭐 한 거냐? 니네들이 그 규정 때문에, 아니 규정이 없으면 모르겠지만 결국은 어린아이가 강간당하는 거를 방치한 거 아니냐 라고 하는 거죠. 이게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거죠. 쏘카 같은 데서 이렇게 공유차 같은 경우에 위급 위험 상황일 때의 어떤 대처 매뉴얼 자체가 부실하고 작동이 안 된다. 이분의 책임을 져야 되고 뭐 민사적으로나마. 그리고 또 하나 아까 말씀드린 <coughs> 디지털 영장 같은 거. 그러니까 지금 바로 검사한테 뭐 이렇게 해서 한번 시간이 걸리잖아요. 급하게 발급받을 수 있는 디지털 영장 같은 거, 이런 부분도 사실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윤정희 씨 그 남편 딸과 윤정희 씨 동생들과 지금 일종의 논란이 되겠어요. 왜냐면 윤정희 씨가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는데 성년 후견인을 해갖고 딸이 됐는데 이 윤정희 씨 동생은 윤정희 씨가 파리에서 방치되고 있다. 근거로는 집이 있는데 그 옆집에 딸이 살고, 그리고 남편 백건우 씨는 거기서 25분 떨어진 곳에 삽니다. 그게 맞느냐? 그러니까 이제 다시 이제 오늘 입장문을 냈어요. 윤정희 씨 동생들이 변호사를 통해서 가정사가 사회화돼서 죄송한데 실제로 이것은 재산 싸움도 아니고 적절하게 케어가 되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 항간의 재산 싸움이라고 하고 있는데 실제로 재산은 백건우 씨 남편하고 성년 후견인인 딸한테 있어갖고 이건 분쟁의 소지가 전혀 없다.
다만 지금 윤정희 씨가 3남 3녀인가 봅니다. 그럼 제일 맏이에요. 여섯 형제의 맏이고 동생 5명이 지금 이 신청을 한 거, 이렇게 지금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봤을 때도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 이제 이해관계를 따져봐야 되는 거죠. 윤정희 씨 동생들이 윤정희 씨가 이제 성년후견을 이렇게 바꿔서 했을 경우 경제적 이득이 있을 수 있느냐? 그래서 봤을 때 딱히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아니 어쨌든 상속으로는 딸과 남편이 있으니까 굳이, 그러니까 문제 제기가 재산 다툼 때문에 했다는 거는 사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사실 그러기가 쉽지 않죠. 다만 그러면 이제 결국은 백건우 씨와 백건우 씨 딸, 그러니까 이제 윤정희 씨 딸이 왜 근데 이렇게 그 프랑스 상황에서도 좀 다르지만 좀 애매한 건 그런 거예요. 제가 궁금한 거는 자기 어머니고 남편이 저기 아내잖아요. 그럼 집이 있잖아요. 집이 작은 집도 아닐 거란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 사는데. 뭐 쉽게 말하면 40평, 50평짜리 집이죠. 아, 그러면은 그 집에 방을 저쪽 따로 하거나 아니면 약간의 이렇게 돼서 그 집에 같이 해서 케어하는 게 맞지 않나요? 근데 뭐 다를 수 있죠. 왜냐하면 백건우 씨와 백건우 씨 딸이 다 예술가니까 자기 생업 때문에 그렇고, 그냥 집에는 그 관리하는 사람이 따로 있다. 그러니까 따로 이렇게 했다. 그러니까 상황을 봐서는 분명히 혼자 방치 혼자 있는 건 맞죠. 거기에 가족이 아닌 누군가가 이렇게 뭐 이렇게 관리를 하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동생들의 주장이 역시 딱히 틀린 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방치됐다 그런 것보다는 뭔가 일반적이진 않다. 이런 부분인 거죠. 아시다시피 윤정희 씨가 60년대 트로이카로서 사실 뭐 관련된 재산도 적지 않을 것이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 문제가 없을 수는 없겠지만은 이 가정 문제고 특히 치매, 알츠하이머 부분은 좀 공적인 법적 후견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느냐. 가족이 있는데 가족이 만약에 딴 마음을 품고 일종의 고려장을 지냈을 때 그것을 방지할 수 있는 이 어떤 시스템이 되느냐. 예를 들면 제가 혼자란 말이에요. 제가 이제 만약에 나중에 재산도 별로 없지만 혼자 이렇게 됐을 때 제가 가까운 누군가가 제 재산을 노리고 그냥 성년 후견인을 해갖고 재산을 다 해고, 저는 그냥 어디 그 집에 틀어박혀서 해고, 이럴 경우 이 사람의, 저 같은 사람의 인권은 누가 지켜주느냐. 그러니까 공적인 어떤 봉양과 사적인 형태의 봉양을 어떻게 균형을 잡을 것인가. 이게 지금 우리가 이제 고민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윤정희 씨의 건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윤정희 씨를 상당히 팬이고 좋아하는데 참 답답합니다. 이거는 개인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치매 모 방송국의 탐사 프로그램에서 강호순 관련된 사건을 물어보더라고요. 사실 뭐 제가 강호순 사건을 직접 뭐 담당하지도 않았고 경기경찰청이라든가 아니면 경기도에 있는 분석관들이 했고, 저는 뭐 당연히 서울이니까 2차, 3차적인 분석이 주가 됐고, 뭐 제가 또 신상의 변화가 있을 때라서. 근데 이제 제가 엊그제 이동현 뉴스 정면 승부에서 인재 사건들이, 인재에 있던 사건들이, 강원도에 있는 사건들이 강호순과 연관이 됐다. 특히 강호순의 그 쪽에서 나온 뭐 어떤 물건에서 나온 DNA가 있었는데 그 DNA가 강원도에서 실종된 사람들의 DNA와 연관이 된다. 그거는 이제 본인도 얘기를 한 바고, 당시에도 그게 수사가 진행된 바가 있는데 문제는 이제 그 다음에 어떤 이유 때문인가 이제 그것이 더 진행이 안 됐어요. 근데 꾸준히 설왕설래는 있었죠. 강원도 정선 아니면 인제 쪽에 강호순이 무엇인가가 행위를 했을 수 있다. 근데 왜 진행이 안 되느냐? 이런 부분들. 저는 사실 필레계곡이라든가 인제대교가는 모르겠지만은 미령교 같은 경우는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정선군청 쪽도 문제제기가 예전부터 됐던 부분인 거고. 그럼 이제 이런 거죠. 그 당시에 담당했던 수사관들이라든가 담당했던 어떤 뭐 CSI 이런 사람들을 다시 해서 왜 거기서 멈췄는가? 어떤 이유가 분명히 있었는가? 다시 재기할 수는 없는가? 이런 부분들을 얘기해 봐야 되겠죠. 사실 그래서 아까 뭐 방송국에서 탐사 프로그램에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아니 그런 얘기를 하길래 뭐 사실 뭐 제가 주로 그냥 아니 간접적인 분석이 했지만은, 근데 그 안에 있는 수사팀 내에 속 깊은 얘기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것도 얘기 잘못했다가 사실 뭐 문제제기 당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사실 예전부터 궁금했어요. 예전부터 궁금했던 두 가지가, 아니 몇 가지가 있지만 예전부터 궁금했던 이춘재 사건, 화정 사건의 궁금증. 이제는 저는 이제 대충 알 것 같고, 그 다음에 강호순 사건에서의 강원도 실종자들과 연관성, 궁금증이 있는 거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한번 뭐 얘기 되면서 조금 더 진행이 됐으면 좋겠는데 잘 진행이 안 되네요. 그런 것들을 왜냐하면 당시에도 강호순 관련된 수사팀이 그냥 형성됐다가 다 뿔뿔이 흩어졌고 그 기록이라든가 이런 것도 글쎄 그 방송사 하시는 분 입장은 별로 그렇게 보관돼 있지 않다고 하네요. 글쎄 제가 보관돼 있다고 알고 있는데 뭐 제가 잘못 알고 있나? 근데 그 사람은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리고 증거 부분도 그렇고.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경우가 사실은 좀 답답한 건 그런 겁니다. 어쨌든 큰 사건 같은 경우에서 나름 열심히 해서 다 잡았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연쇄 사건은 놓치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리 리지 사건이라든가 테드 번디 사건 같은 경우도 그래서 사실 조심스러워야 되는 것은 여러 건이 한 열 몇 건 있었지만 실제로는 24건이었다. 근데 서너 건은 입 다물고 있다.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도 역시 수사 매뉴얼로서 아니면 뭔가 우리가 엄격하게 찾아야 될 것으로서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이라고 봅니다. 뭐 진행이 되면서 한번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서울시 공무원 7급 공무원이 이제 극단 선택을 했다고 하는데 악플에 시달렸다. 근데 그게 이제 뭐 방송 프로그램 출연 뭐 이것과 연관이 됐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워낙 이게 사실 방송에 얼굴을 나오게 되고 우연치 않게 나오게 되면 여러 이제 다양한 사람들한테 공격을 많이 받습니다. 그걸 또 방송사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한 것도 사실은 좀 케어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그런 방송사는 그렇게 하지 않죠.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뭐 돌아가신 분의 명복을 빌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